이 어깨에 찾아오는 석회성 건염은 어떤 걸까요?
힘줄에 어, 석회가 끼고 염증이 생기는 질환이 되겠습니다. 전 인구의 한 십 퍼센트 정도에서 발생한 흔한 질환이긴 한데요. 원인은 불명입니다. 네.
석회성 건염은 예방 방법이 혹시 있을까요?
아, 이게 원인 불명의 질환이기 때문에 예방 방법은 특별히 이제 권해드릴 게 없고요.
어,
일단 발생하고 나서 관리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이제 통증 때문에 어깨를 움직이기 힘들게 되는데 이제 그러다 보면 어깨가 굳게 되죠.
네. 그쵸.
이제 어깨가 굳지 않게끔 이제 관절 가동 범위를 끝까지 가져가는 스트레칭 운동, 예, 요거를 꼭 하셔야 예, 잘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또 백문이 불여일견 아니겠습니까?
네.
선생님께서 혹시 어깨가 굳지 않도록 하는 스트레칭 운동 방법을 좀 추천해 주실 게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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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 벽으로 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럴까요?
네네.
아, 선생님, 어깨가 굳지 않는 운동을 알려주신다고 했잖아요.
네. 네.
왜 갑자기 이렇게 쓰셨을까요?
이제 벽을 좀 이용해서 스트레칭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아, 기구 필요 없이 벽만 있으면 됩니까?
그쵸. 벽이랑 수건만 있으면 집에, 집에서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어, 한번 보여주시죠.
네. 먼저 벽을 정면으로 보고, 어, 환자분들이 이제 어깨가 아파서 그 스스로 이렇게 팔을 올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에는 벽을 짚고 이제 안 아픈 선에서 이렇게 타고 올라갑니다.
네. 가, 개미가 벽을 타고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예, 되는 만큼 올라간 다음에 <laughs> 되는 만큼 올라간 다음에 본인 체중을 이렇게 눌러주는 거죠.
<laughs> 네. 오.
요걸 앞에서 열 번, 그리고 옆에서 똑같이 타고 올라가서, 그렇죠.
근데 꼭 이렇게 해야 되는 방법이 있을까요? 왜 천천히 올라가기 때문인가요?
천천히 올라가죠. 네.
아,
그리고 되는 만큼 한 다음에 본인 체중으로 이렇게 눌러주는 거죠.
한 번 더.
앞으로 열 번, 옆으로 열 번, 이런 식으로.
옆으로 열 번. 어, 이게 효과가 있을지 한번 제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네, 하실 때 주의사항이 있는데 그냥 이렇게만 하시면 안 되고 무조건 꽉꽉 눌러주셔야 돼요.
네. 네. 네.
이렇게.
아, 나 본인의 체중을 모두 눌러서 하는 거군요.
네. 네. 어깨 가동 범위를 다 쓰셔야 됩니다.
아, 선생님 제가 한번 할 테니까 한번 어떤지 봐주십시오.
네.
일단 이렇게 하고 앞, 어, 개미가 뒤를 타고 올라갑니다.
그쵸.
어, 저는 이거까지 올라왔는데 많이 올라가는 거죠?
네. 네, 네. 그 다음에 체중으로 누르는 거예요.
여기에? 어!
네.
어? 뭐야?
네.
어, 진짜 시원한데 이거?
네.
어, 둘, 셋 하고 옆으로 돌려.
네. 이렇게 열 번 하시고 옆으로 밑에서, 밑에서 시작하셔야죠.
이 상태에서 아, 또 이것도 다시 시작해야 됩니까?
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까지 해서.
네. 이렇게 해서 체중으로 눌러주고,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와! 어, 뚜둑 소리 났어!
네.
와, 이거 되게 쉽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오, 진짜 시원해.
네.
와! 아, 근데 선생님 약간 조금 고통이 있는 것 같긴 해요, 진짜.
네. 그러니까 아픈 걸 좀 참고 해야 되거든요.
네. 오, 이거는 진짜 집에서 쉽게 할 수 있고 준비물이 필요 없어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약간 뿌듯하신 것 같은데, 지금?
아, 이제 더 알려드릴 운동이 있기 때문에, 네.
아, 또 있어요? 어, 너무 좋다.
이제 자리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예.
자, 네.
선생님, 이 갑자기 이 수건은 어떤 건가요?
아, 이제 수건을 이용해서 이제 회전 운동 스트레칭을 해볼 건데요.
회전 운동이라는 게.
네. 아, 그건 아니고 <laughs> 일단 뒤를 도셔야 됩니다.
아, 그거는 아, 뒤로 돌긴 돌아야 됩니까?
네. 뒤를 돌고 이게 왼쪽 어깨를 아픈 어깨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네. 네.
먼저 이렇게 한 다음에, 아우, 제가 살이 쪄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오른쪽 팔로 올려주는 거죠.
아, 선생님. 네.
이렇게. 네.
아, 왼 아픈 쪽 팔을 아래쪽으로 놓고 하는 겁니까?
네. 네.
하나, 어!
네, 그렇죠.
둘, 어! 와!
그렇게 하고 이제 이번엔 반대로, 반대로 해야죠.
이거 되게 시원하네요. 반대로.
이렇게 한 다음에 이쪽 팔로 내려주는 거죠. 이렇게.
아, 이번 내려주니까.
네, 네, 네. 그렇게 열 번 반복하시면 됩니다.
어. 와! 이게 정말 쉬운 동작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여기 뒤쪽 근육을 쓸 일이 별로 없잖아요.
네. 네, 네.
팔 뒷근육에 진짜 이렇게 팽팽하게 펴지면서 너무 시원한 것 같아요.
네. 네.
아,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아픈 부위를 아래쪽으로 내려주고 위로 당겨주고 둘.
네. 그렇죠. 네.
이건 몇 회 정도 하는 게 좋을까요?
십 회 정도 하시면 됩니다.
자, 십 회 반복.
네.
그리고 반대로 다시 땡기, 땡기는 거였나요?
반대로 잡아야죠. 바꿔 잡으셔야죠. 바꿔서.
아, 맞다, 맞다. 에? 어떻게 바꿔줘?
<laughs> 잠깐. 자, 이렇게 잡으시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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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해도 열 번.
네, 이렇게 잡고. 네.
와, 정말 간단하지만 정말 시원한 운동법이니까 석회성 건염이 의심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초기에 이 운동으로 좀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어, 선생님 꿀팁 감사합니다.
네.